자, 어서 오세요, 주연님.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언리얼 또는 유니티 자체 엔진 과연 어떤 공부를 해야 되고, 음, 뭐가 더 유리한가라는 거예요. 왜? 우리의 시간은 한정적이죠. 어, 한정적이기 때문에 과연 나는 어디에 시간을 쏟아야 하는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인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장단점이 있는데, 우리가 내가 이제 뭐 대학교 한 일에서 이 학년 이하고 나이도 뭐 스물네 살 이하예요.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C 플러스 플러스 자체 엔진 하, 하시고, 그리고 언리얼, 어, 유니티 언리얼도 좋습니다. 유니티 언리얼을 좀 추천합니다. 음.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시간이 한정적이죠. 자체 엔진 이제 이건 선택사항이고, 자료구조, 알고리즘 요게 필수고요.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어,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시간이 한정적이다, 내 나이가 뭐 조금 있다던가 해서 한정적이다라면, 자, 자료구조 알고리즘 기본적으로 이제 똑같이 진행을 하고 유니티 하셔야죠. 취업이 급선무이다. 하다. 유니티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조금 여유가 있, 있대 어, 좀 큰 회사 간다. 언리얼 또는 자체 엔진. 근데 언리얼을 조금 더 선, 선호를 저는 합니다. 언리얼이 우선순위. 자, 그러면 언리얼과 유니티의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좀 우리가 비교를 해봐야 되거든요. 자, 자체 엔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장단점. 자, 대부분 내가 자체 엔진을 쓰는 회사를 지원을 하게 될 텐데, 그러면 라이브 서비스 중, 오래된 라이브 서비스 중인 게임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간에 따라서 어떤 게 유리할지 이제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왜냐면 결국 우리의 모임은, 우리의 목적은 뭐니까? 우리의 우선적으로 달성해야 하는 목적은 취업이다라는 가정하에. 자, 이거를 명확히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자, 목적이 공부가 아닌 취업일 경우입니다. 음, 취업일 경우. 자, 내가 프로그래밍 공부, 게임 프로그래밍 공부가 우선이다. 자, 다 하면 좋죠. 음, 자체 엔진도 하면 좋고 유니티 언리얼 좋지만 자체 엔진이 조금 더 공부에 대해서는 깊이감이 있으니까 유리한 점이 많죠. 근데 취업일 경우에요. 뭐 큰 회사, 작은 회사 상관없이 취업이 우선이라면. 자, 자체 엔진 이제 라이브 서비스 중인 게임 중이 많죠. 음, 그래서 오래된 게임들, 뭐 예를 들어 던전 앤 파이터, 메이플 스토리 이런 것들, 오래된 게임들 여러분 아시죠? 뭐 라그나로크, 요런 게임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서비스하는 회사에 들어갈 확률이 높게 되는 거죠. 음, 높게 됩니다. 그래서 요런 회사에 내가 꼭 가고 싶다 그러면은 자체 엔진을 공부하시는 게 맞고요. 그럼 이제 언리얼 같은 경우는 언리얼 대형 신작 프로젝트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게임 그 개발 과정에 설명했었죠. 우리가 신작 프로젝트 프로토타입을 제작할 때는 경력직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말인즉슨 언리얼 엔진의 신입 채용의 풀은 적다라는 거예요. 어, 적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리얼 엔진이 우리가 씨 플러스 플러스를 사용해, 근데 다만 씨 플러스 플러스 기반이기 때문에 언리얼 엔진을 조금 더 깊이 있는 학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언리얼 엔진이 유니티 엔진보다는 채용 시장에서의 풀이 훨씬 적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엔진, 언리얼, 유니티 점유율을 한번 보시면 자, 전 세계 시장이긴 합니다. 자, 보시면 어떻게 돼요? 유니티는 압도적인 점유율입니다. 전 세계 게임 엔진 시장의 절반. 그리고 모바일에서는 칠십 퍼센트. 그리고 양대 산맥 언리얼 세계 점유율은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죠. 음. 자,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가 유니티고 십삼 퍼센트가 언리얼. 나머지 뭐 삼십 퍼센트는 큰 회사들 자체 엔진이겠죠. 어. 그러면 사실 언리얼 엔진이 점유율만 놓고 보면 자체 엔진보다도 많이 부족하네요. 어. 근데 이제 국내 시장은 조금 다르죠. 국내 시장은 자체 엔진 비율이 훨씬 적기 때문에 언리얼 엔진이 조금 더 높죠. 그래서 그러면 당연히 채용 시장의 규모도 유니티가 십삼 대 오십이면 다섯 배 이상 큽니다. 어, 아마 인원수 비교해 보시면 다섯 배 이상이 클 겁니다. 제일 크다. 압도적이다. 하지만 유니티 엔진의 특성상 모바일 게임 또는 투디 게임의 작은 프로젝트가 많다. 어, 이게 이제 장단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명확하게 조금 저는 이제 제 생각을 표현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학기 초반이고 시간이 많다. 그러면 정석적인 과정을 겪으시면 됩니다. 유니티랑 C샵을 같이 공부를 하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있다. 그래서 C 플러스 플러스 자료구조, 알고리즘, 자체 엔진 고르시고, 그 다음에 유니티 또는 언리얼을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경우죠. 내가 시간이 한정적이다. 그러면은 C 플러스 플러스 자료구조 알고리즘에서 유니티로 해서, 왜? 유니티 자체가 채용 시장의 규모가 제일 크기 때문에 유니티 이용해서 취업 이력서를 넣으시는 게 합격 확률이 훨씬 높은 거죠. 그리고 나는 이제 조금 규모가 있거나 큰 회사에 가고 싶다. 시간 한정적이면 언리얼 엔진 또는 자체 엔진으로 가서 우선순위 공부를 하시는 거죠. 자체 엔진을 공부하시면 라이브 서비스 중인 게임 회사가 많고요. 그리고 언리얼은 신작 프로젝트, 대형 프로젝트일 확률이 있지만 대부분 경력직을 선호하기 때문에 신입이 들어갈 경우가 조금 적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니티 엔진은 제일 취업 시장에 있어서 제일 조금 규모도 크고 뭐 어려움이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 이렇게 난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이렇게 가리는 것도 사실은 비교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우리는 우선적으로 달성해야 될 목표가 취업이잖아요. 그럼 취업이라는 가정하에 분석적으로 내가 분석을 해서 그거에 맞춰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왜? 결국 유니티든 언리얼이든 자체 엔진이든 최종적으로 다 어떤 직업인 거예요?
엔진의 유무에 상관없이 게임 프로그래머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유니티 프로젝트 여러분들 회사에 입사를 하셔도 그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언리얼로 바뀌기도 하고요. 언리얼 입사해도 유니티로 바뀌기도 하고, 자체 엔진 갔는데 내부에서 뭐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한대. 언리얼 쓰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 요거 있었죠. 최근에 마비노기 언리얼, 자, 마비노기 이터니티 프로젝트 해요. 자, 마비노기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 채용합니다. 채용하는데, 그쵸? 자, 보세요. 이 여기서 지금 회사에서 일하고 있던 분들이 처음에는 자체 엔진 이용해서 작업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어. 근데 갑자기 마비노기를 언리얼 엔진으로 바꾼대. 그럼 이 사람들 그냥 뭐 합니까? 나 언리얼 써본 적 없지만 언리얼 배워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유동적인 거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엔진이 더 좋다 나쁘다 이런 걸 비교하는 것보다 필요에 따라서 상황에 맞춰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니티 엔진은 모바일 투디 게임 하면은 무조건 유니티입니다. 이거는 게임 개발해 보신 분 아시겠지만 언리얼은 요 기능에 의해서는 굉장히 부족한, 만들어져 있지 않은 기능도 많고 불편한 부분이 많습니다. 어, 대형 신작 프로젝트, 대형 또는 프로젝트, 언리얼이죠. 피씨 기반 프로젝트일 경우에. 그래서 결국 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한쪽 엔진을, 상용 엔진을 만약에 잘 학습을 하셔놓다면 금방 익힙니다. 다른 쪽 하나를 익히는 데 있어서는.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제일 중요한 건 씨 플러스 플러스 언어와 자료구조, 알고리즘, 그리고 뭐 네트워크 이런 것까지 포함되겠죠? 서버 프로그래머라면. 그리고 그 게임, 수학 또는 게임, 뭐 그래픽, 요 정도가 중요한 거죠. 음. 그래픽스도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만약에 내가 제일 취업을 빠르게 뭐 일 년 안에 해야 돼. 어, 그러면 유니티 가지고 포트폴리오 만들기도 바쁘죠. 음. 그러면 잠시 그래픽스는 놓아두시고 게임 포트폴리오 만드는데 우선적으로 해서, 그래픽스는 이제 렌더링 파이프라인 정도는 공부를 꼭 하셔야겠죠. 삼각형 띄우기 정도는 필수입니다. 음. 필수. 클라이언트 프로그래머라. 그리고 서버 프로그래머라면 채팅 서버 또는 단순 그 알, 뭐야 온라인 게임 제작 정도는 필수. 이런 건 이제 필수죠. 음. 그래서 이렇게 꼭 이런 것 정도 이제 필수로 진행을 하되 내 우선도에 따라서 유니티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가 옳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 선택을 해주시고, 자, 질문이 또 하나 올라왔는데 취업이 급해도 C 플러스 플러스보다 C샵이, C샵보다 C 플러스 플러스이 우선이 되나요? 라는 질문이 왔는데, 어, C샵만 진행을 하셔도 사실 취업은 가능합니다. 대신 그러시려면 C샵을 정말 깊이 있게 알아야 돼요. C 플러스 플러스 이상보다도. 기본적으로 C샵이 자동으로 진행을 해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걔 친구가 돌아가는 원리를 이해를 하시려면 결국 C 플러스 플러스 관련된 내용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C 플러스 플러스를 깊이 있게 공부를 안 하시더라도 C 플러스 플러스를 꼭 공부를 하시고 넘어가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건 왜 그러냐? 또 같이 보겠습니다. 유니티 프로그래머 채용 정보 이런 거 좀 보죠. 데브시스터즈 뭐 있죠. 유니티 대표적인 유니티 프로그램 채용 공고죠. 근데 보시면 아, 이거 서버다. 어, 언리얼이고 유니티 개발자 코드를 좀 보겠습니다. 음. 지원 자격에 보면 분명 이, 아, 이거 코코스인가? 쿠키런 코코스인가요? 엑스코드면 코코스 같은데. 모어메타, 본브레이크. 이거 유니티 아닐까? 어, 유니티죠. 유니티죠. 근데 기본적으로 우대 조건에 C샵 전문가 사용 경험 있고, 음, 여긴 안 나와 있는데, 보통 C샵 채용 관련된 작업들도 대부분 C 플러스 플러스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선호를 합니다. 어, 이런 거 한번 볼까? 아, 이거 언리얼이다. 이거 언리얼이고, 유니티 프로젝트 볼게요. 한세초전 이거 딱 봐도 유니티일 것 같은데. 어, C샵이네요. 딱히 넣어놓진 않았는데, 그 메모리가 돌아가는 방법을 꼭 이해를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면접장에서 질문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C샵이 자동으로 해결을 해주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제 C샵도 경력이 어느 정도 쌓인다면 그거를 다 고려를 해서 내가 struct를 쓸 건지 클래스를 쓸 건지 알아서 최적화를 진행을 하겠지만 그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씨 플러스 플러스로 공부를 좀 먼저 시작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C샵을 넘어가 주시는 게 조금 유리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료구조 알고리즘까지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세요. 그리고 C샵을 배우시면 어차피 C샵 문법 자체와 활용 능력으로 습득을 하시는 데는 뭐 채 한 달이 걸리지 않습니다. 보름이면 충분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이제 씨 플러스 플러스를 좀 추천을 하고, 음. 근데 뭐 이 경우가 전부 다 아니다. 취업이 아니고 나는 게임 제작 자체가 목적이다. 내 게임을 만들고 인디 게임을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게 목적이다. 그러면 다 건너뛰셔도 됩니다. 자료구조 알고리즘, 자체 엔진 다 건너뛰세요. 언리얼로 만드실 거면 언리얼 그냥 바로 가시고, 유니티로 만드실 거면 유니티 바로 가세요. 그리고 게임 만들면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만들면서 필요에 따라서 자료구조 공부하시고. 근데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취업이다라는 가정하기 때문에 요 과정을 좀 생각을 고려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